신호가 약하구나.
감사합니다. 여러 자유 독립언론 유튜버님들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제헌절 제76주년을 앞둔 자유 대한민국의 종북 좌익 세력이 국회를 장악해서 온갖 난동을 하고 있는 국가 위기 사태의 즈음에서 정부에 대해서 대정부 경고를 하는 자유민주세력연합 각 단체 대표님들의 긴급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발표는 우리 자유민주세력연합 각 단체의 의장님들께서 차례로 발표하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노재동 의장님부터 발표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건국터전을 마련한 76주년 제헌절이 닷새 앞으로 다가왔다. 그러나 오늘의 자유대한민국은 부정선거로 국회 정족수 3분의 2에 가까운 의석을 찬탈한 종북 좌익 반미 친중 세력이 헌법을 유린하고 저들만의 회의로 입법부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어 온 국민은 불안과 초조 속에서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조차 없는 건국 이후 최악의 체제 위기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이러한 사태가 초래되는 것은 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영도력 부족과 부정선거를 방치한 민주반역적 국정운영 태세로 인한 불행한 사태임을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 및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 투쟁하는 애국 세력은 엄중히 문책하는 바이다.
우리들 자유 대한민국 국민 모임과 연합은 이미 40 총선거가 시행되기 전부터 만일에 윤 대통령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자행해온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를 악용한 부정선거 형태를 조사 수사하여 근절하지 않고 방치할 경우에는 지난 2020년 4.15 총선 부정선거를 훨씬 능가하는 무서운 부정선거가 자행되어 국회를 종북 좌익 세력이 장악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날지도 모를 비극적 사태를 맞게 될 것이라고 정확히 예측하고 경고한 바 있음을 새삼 상기하는 바이다. 2. 제헌절 76주년이라는 뜻깊은 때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국회를 찬탈한 저들 종북 좌익 세력의 일방적인 국회 의사 처리로 인하여 제22대 국회가 임기 개시 한 달 반이 지나도록 개원식조차 하지 못하게 된 사상 초유의 사태를 보면서 과연 이 나라가 어디로 향할 것인지 노심초사하며 생업을 제대로 영위할 수 없는 참담한 상황에 놓여 있다. 다수 기업인들은 종북 좌익 세력의 친노동 세력적인 일방적인 법을 제정과 정부 여당에 대한 정치 보복적 국회 운영에 골똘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불투명한 정리 전망으로 인해 기업 확장을 제대로 추진하지 못하는 사태가 초래되고 있기도 한 실정이다.
22대 국회는 대한민국 헌법에 의한 국민의 국회가 아니라 이재명과 조국 등 그 일당들이 일방적으로 선정한 국회의장 우원식이라는 자와 저들끼리 회의에서 선정한 법사위원장 정청래라는 자, 그리고 그 배후에서 강교한 사술로 헌정유린 사태를 총괄적으로 조종하고 있는 역사에 유례가 없는 정치적 폐류나 이재명이라는 자 등 주로 저들 셋이서 북치고 장구치는 무당놀이 같은 곳이 되고 말았다 할 것이다. 무고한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광기를 부리면서 저들만의 법사위원회라는 것을 열어 국가보안법 위반 등 전과 5범의 종북 주사파 인사가 주도한 윤석열 탄핵 청원을 근거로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개최를 의결하는가 하면 대통령 탄핵 꼬투리를 만들어내기 위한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이니 이재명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검사 사명 탄핵안이니 방송을 국민의 방송이 아닌 좌파 시민단체 장악하에 사리사욕 도구로 만들기 위한 방송법 개정안이니 하는 등 실로 아무런 법적 정당성과 타당성이 없는 법률안들을 마음대로 만들어 국민과 정부를 협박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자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22대 국회는 이미 대한민국 헌법에 의한 국회라고 할 수가 없다. 헌법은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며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 국회는 여야가 협의하여 양보와 타협과 토론으로 원만한 합의를 이루어 운영하도록 헌법 정신으로 명기하고 있기 때문이다. 국회의석을 부정으로 다수 장악하였다고 하여 헌법 정신을 초월하고 저들만의 회의를 열어 국민의 주권을 짓밟는 행위를 하라고 위임한 일은 국법에 어디에도 없다. 태여 국회의원들의 친목단체인 대한민국 헌정회의 이희규 미래전략 특별위원장은 지난 7월 10일 170명의 더불어민주당 의원 전원을 형사범으로 고발하였다. 이희규 위원장은 말하기를 특정인의 부정비위 사건을 수사하여 불리한 일을 했다고 이를 보복하기 위해 수사 담당 검사를 탄핵한다는 행위는 헌법 파괴적인 사법방해범들이 된다고 칼파하였다.
제22대 국회에서 이런 헌정 중단적 쿠데타와 같은 난동이 벌어지게 된 원인 제공자는 앞서 지적한 대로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그 책임이 크고 무겁다고 할 것이다.
윤 대통령은 취임한 첫 해와 둘째 해를 주로 경제, 안보, 외교 등을 위한 해외 출장으로 소일하고 말았다. 지난 정부의 문재인 반역자가 저질러 놓은 자유민주 체제 파괴라는 허물어진 국가기강을 바로 세우는 일이 가장 급선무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치 태평성대의 군주처럼 기세 좋은 해외 외교 일정의 황금과 같은 중요한 집권 첫 해와 둘째 해를 소모하고 말았다. 그 사이에 국내에서는 자유민주 정부를 뒤엎으려는 이재명 일당과 문재인 일당의 부정선거 계획이 착착 무르익어가고 있었던 것이다. 이들 종북 좌익 세력과 서로 정치권 내와 정치권 외를 장악하고 상응 내통하는 민노총 세력도 날로 세를 강화시키며 거리 시위의 강도를 높여왔던 것이다. 윤석열 정부는 이러한 국내 체제 전쟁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름하여 민생경제 돌보기에만 전력하였다. 민생경제는 당연히 챙겨야 할 정부의 책무이지만 반역 정권이 물러간 다음 이를 이어받은 윤석열 정부는 그보다 더 중요한 국가 바로 세우기를 먼저 수행했어야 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회피한 결과 결국은 용공 반미 종북 좌파 세력이 춤을 추며 날뛰었고 결과적으로 부정선거로 정권과 체제가 송두리째 뒤흔들리고 국민들이 불안 속에 내몰리는 오늘의 국정 혼란 사태를 초래하게 되었던 것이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의 수호 애국국민은 이제 지난날의 잘잘못을 분석할 시간조차 없다. 다만 누란의 위기에 처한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 보존과 국법 질서 회복을 위한 처방을 제시하고 이를 실시하도록 촉구하고자 할 뿐이다.
나토 정상회담도 중요하지만 나라 안에서 체제 붕괴 위기가 진행되고 있으며 바로 대통령 자신에 대한 좌익 종북 세력의 칼날이 휘둘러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교 행각에 치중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어느 모로 보나 내정의 위기를 회피하는 무책임한 국가 통치권자의 자세라고 밖에 보이지 않는다. 이에 우리 자유민주 세력 애국 국민은 당면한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 위기와 사회 불안 사태에 직면하여 다음과 같은 사태 수습 방안을 제시하는 바이다.
첫째로 윤석열 대통령은 당분간 해외 순방 외교를 단호히 자제하고 보류하라. 자신의 목에 칼을 대고 덤비는 종북 좌익 세력부터 먼저 진압하고 정리하라. 무엇보다 먼저 자유민주국가 통치권자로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라. 먼저 나라의 위태로운 상황을 바로잡아 정권의 터전을 굳건히 세우고 우리 내부의 적인 종북 좌익 반미 친중 반헌법 세력부터 평정하라. 그리하여 자유민주 질서 붕괴와 밤잠을 설치는 국민들이 안정을 되찾을 수 있게 하라. 둘째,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국회에서 자행되고 있는 국민 무시, 헌법 무시, 체제 전복 기도 등 좌익의 파렴치한 국정난동 사태는 더 이상 정상적인 법 절차로는 다스리기가 이미 불가능한 최고의 국전 파탄 사태임을 직시하라. 그러므로 국군 통수권자, 국가보위 최고 책임자로서 최대한의 권한을 행사하여 비상대권을 즉각 발동하라.
셋째, 부정선거로 이루어진 종북좌익 반미 친중 세력이 헌정 중단적 국법 유린 행위를 국회에서 자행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불법 국회, 반국민적인 국회는 즉시 해산되어야 마땅함을 직시하라. 따라서 국회 해산을 위한 비상대권을 발동하라. 넷째, 사전투표 제도가 도입된 지난 2014년 이래 이를 악용하여 마음대로 국민 주권을 도적질해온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와 수사를 명령하고 부정선거 원흉을 가려내어 처단하라. 그리고 중앙선관위 해체를 선포하고 새로운 공명선거관리 방안을 국민 앞에 제시하라.
다섯째, 이재명, 조국, 문재인 및 그에 부역하는 종북 좌익, 반미 친중 세력, 그리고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도모하는 자들을 전원 긴급 체포하여 의법 처단하라.
국회를 찬탈하여 불법 헌정 유린을 자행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등에 대한 정당 해산을 의결하여 헌법재판에 회부하라. 그리하여 제헌 자유민주공화국의 건국정신을 되살리고 무너져 내리고 있는 자유대한민국의 국가기강을 확립하라. 애국 선열들이 피 흘린 건국 혼에 보답하는 대통령이 되라. 기자회견을 마치면서 우리들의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 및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 투쟁하는 애국 세력은 제헌절 76주년을 맞이하여 전국의 애국 국민들에게 간곡히 호소한다. 이상과 같은 시국 수습 방안에 대해 전폭적인 격려와 동의를 호소합니다. 그리고 불꽃 같은 눈을 뜨시고 자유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종북 좌익 친중 반미 세력들, 그리고 그런 자들을 방치하여 국민을 불안케 하는 자들은 그 누구든지 가차없이 몰아내는 구국전선에 다 같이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호소합니다. 2024년 7월 10일 자유민주세력연합, 자유대한민국 대한국민모임, 자유교양재단, 국회개혁국민운동본부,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부정선거 수사 촉구위원회, 나라사랑 동지회, 윤봉길 의사 숙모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국민포럼, 전국 100만 회원일동, 공동대표 노재동, 윤용, 손광기, 정병윤, 김길도, 서옥식, 김피터, 여재병, 박주현, 고문 이계성, 김영신, 서정갑, 배병유, 오세정, 이정수, 최정희, 운영위원장 노재성.
감사합니다. 기자회견을 마치기에 앞서서 제가 이제 구호를 제창할 때에 우리 여러 의장님들께서는 끝부분을 세 번 주먹을 불끈 쥐시고 삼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내에서 주도하는 불온 종북 좌익 친중 반미 세력을 두려워하여 외국으로 피신하여 다니지 말고 외교를 당장 중단하고 국내 정치 질서부터 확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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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여 국회에서 헌법을 유린하며 나라를 좀먹는 종북 좌익 반미 이재명 조국 일당 등을 체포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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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를 10년 이상 자행해온 국민주권 도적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하여 대대적인 수사를 명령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당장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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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불법 국회를 당장 해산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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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 정당이 아닌 종북 좌익 체제 전복을 일삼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조국당, 진보당 등에 대해서 정부는 정당 해산 심판을 즉각 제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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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조국, 문재인 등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깨는 자들은 국회의원도 아니고 무례함과 같은 현행범과 같다! 당장 군을 풀어서 경찰을 풀어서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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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자유민주세력연합 76주년 제헌절을 앞둔 국가비상사태 수습에 관한 제언을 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